이렇게 마냥 안전한 것은 아닙니다. 워낙 험하기 때문에 이런 식의 그 부상도 굉장히 많이 당하죠. 이런 모습 때문에 인류가 더 열광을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2002년에 한국과 이탈리아 경기가 있었습니다. 그때 이탈리아 팀이 한국에게 지고 나서 그 대전에 있는 어디 연수원 건물을 숙소로 쓰고 있었나? 거기 침대도 다 부수고 커튼도 다 떼어내고 막 생 난리쳤고요. 그리고 어게인 1966이라는 카드 섹션을 보고 굉장히 흥분했거든요. 그러니까 66년에 북한이 이탈리아를 1대0으로 이긴 경기를 우리가 그대로 그 반복하자라는 뜻이었는데, 역으로 생각해보면 수십 년 전에 벌어진 일이 아직도 이탈리아 사람들한테는 생생하게 남아 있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네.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탈리아 남성들이 좋아하는 거 세 가지를 대라. 이탈리아 여성들이 좋아하는 거 세 가지를 대라. 그럼 뭐라고 답이 나올까요? 네, 남자들한테 물으면 첫 번째가 축구, 두 번째가 여자, 네, 세 번째가 패션. <laughs> 여성들한테 물어도 첫 번째가 남자, 두 번째가 패션, 세 번째가 축구라고 대답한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럼 이탈리아 여성들은 축구를 좋아서 보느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젊고 잘생긴 선수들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 푸른 초원을 뛰어다니는 그 모습이 너무나 멋있어서 본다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이죠. 네. 제가 축구 인류학, 뭐 축구는 뭐 문명의 일부다, 뭐 사냥꾼 회로다 이렇게 딱딱하게 얘기를 해서 그런데, 사실은 축구 규칙을 익히지 않아도 얼마든지 축구를 여러분 나름대로 소비할 수 있는 길이 열려 있는 겁니다. 그게 또 축구의 강점이기도 하죠. 2002년 월드컵에 쏟아져 나온 붉은 악마들을 보고 저는 이것이 삼국시대부터 면면이 이어져 내려온 원시 부족 공동체의 축제의 재현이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축구가 하나의 그 매개체가 돼서 전부 다 즐겼던 것이 축구 자체를 알고 즐긴 거하고는 또 그렇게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축구를 즐기는 방법도 뭐가 있을까요? 축구장에 가서 보는 거. 그러니까 축구장에 가서는 경기에 집중하고 어떤 팀이 보다 좋은 기술을 써서 득점을 많이 하는가, 이것을 보는 게 일반적인 축구의 관전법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관전법도 많더라고요.
예를 들면 여성분들 가운데서는 어머 저 팀은 이렇게 이 상의에 저긴 뭐 라운드 티네, 여기는 깃이 달렸네, 여기는 뭐 끈으로 조이네, 이런 거, 백 넘버의 폰트 뭐 색깔은 어떠네, 어우 저 팀은 옷이 파스텔 톤이야, 이런 거 보시고요. 또 스판 재질이다 이런 것도 보시더라고요. 근데 스판 재질은 이탈리아 팀께 제일 습판 재질인데 이거 사실은 이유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생각보다 수비수들이 막 옷 막 잡아다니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스판 재질이면 잡혀도 굉장히 멀리까지 갈 수 있고 설령 잡혀서 쓰러지더라도 심판 눈에 굉장히 확 띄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전략적 목표가 있는 거죠. 그리고 유행에 따라서 스커트 길이가 달라지듯이 시대에 따라서 이 선수들 바지 길이도 굉장히 달라집니다. 70년대는 핫팬츠 스타일이었고요. 90년대 중반에는 이게 거의 무릎까지 내려오는 스타일이었고, 그러니까 그때그때 재질, 소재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그리고 아주 세세한 데까지 들어가면 2002년 월드컵 때 한국 대 이탈리아전에서 이탈리아 선수들끼리 충돌해가지고 이렇게 즉석에서 꿰매고 머리에 이렇게 붕대 감았던 거 생각나세요? 그러면 2002년 월드컵 한국 대 미국전에서 황선홍 선수가 상대 선수와 볼을 다투다가 여기가 찢어져가지고 꿰매고 이렇게 머리에 붕대 감았던 거 생각나세요?
네.
황선홍 선수가 밖에 나와 있을 때 한 골을 먹었어요. 그래서 황선홍 선수가 굉장히 막 안타까워했었는데, 이탈리아 선수의 붕대는 망사형으로 돼가지고요. 이렇게 꼭지를 탁 틀어 올린 굉장히 예쁜 모습이었습니다. 황선홍 선수께 어땠는지 기억하시는 분 있으세요? 그냥 대충 동여맨 거죠. 네. 그 처치를 담당했던 최주영 의료팀장께 제가 물어보니까 빨리 지혈을 해야 되고 압박을 해야 되고 그 순간에 막 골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정신없이 이렇게 묶었다 그래요. 근데 그것이 커다란 차이를 만듭니다. 예를 들어 이탈리아가 2002년에 매우 좋은 성적을 거뒀다. 그랬다면 그거 닮은 모자, 그거를 닮은 빵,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출시가 됐을 거예요. 실예가 있습니다. 크루아상이라는 빵 좋아하세요? 네. 크루아상은 불어고요. 크루아상은 사각형 빵에 비해서 만들기도 어렵고 손도 굉장히 많이 갑니다. 근데도 그걸 만들어 먹는 이유는 뭐 맛이 특별히 있어서, 모양이 이뻐서, 그럼 그만큼 비싼 값을 받나요? 이슬람군이 지금 오스트리아의 수도인 비엔나를 포위했다가 이슬람이 물러가면서, 즉 기독교 세력이 이슬람에게 완전히 밀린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을 물리침으로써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이슬람의 상징인 초승달 모양의 빵을 만들어서 먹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크루아상은 승전 기념 식품입니다. 다시 황선홍 선수 얘기로 돌아가 볼까요? 그걸 어떻게 상품화하면 될까요? 상품화할 수가 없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가능성이 차단이 되고 가는 거죠. 그 다음에 축구를 다르게 소비하는 법. 가족이라는 개념을 이렇게 한번 끌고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황선홍 선수의 그 큰 딸이 한국 축구 발전에 굉장히 기여했다고 생각하는데요. 황선홍 선수가 여기 눈이 찢어져 가지고 피 이렇게 흘리는 게 이제 경기장에 커다란 화면으로 나왔잖아요. 그때 관중석에서 황선홍 선수 부인하고 딸이 있다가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게 잡혔거든요. 예, 그리고 경기 끝나고 황선홍 선수 딸이 아빠 이제 축구 그만하시면 안 돼요? 라고. 그러니까 그 어린애가 정말 순수한 마음에서. 그러니까 축구라는 것이 하나의 스포츠에서 이 가족이라는 어떤 상징, 제도, 개념 속으로 아주 이렇게 탁